전국에서 유일하게 공항이 없는 충남에도 드디어 하늘길이 열리게 됐습니다. 서산 비행장 민항유치 사업이 국토부 사전타당성 조사를 통과해 이천이십삼 년 취항을 목표로 본격 추진됩니다. 홍정표 기자입니다.
서산 비행장 민항유치 사업이 국토교통부의 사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. 지난 이천 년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에 반영된 지 십칠 년 만의 성과입니다. 투자 대비 수익률을 나타내는 비용 편익 비율이 삼 점 오삼으로 경제성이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.
기존 비행장을 활용하면서 신규 공항 건설 사업비에 비하여 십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적은 사업비로 가능하게 되므로.
이에 따라 오는 이천이십삼 년 취항을 목표로 서산시 고북면과 해미면 일대에 있는 공군 비행장에 사백구십억 원을 들여 공항터미널과 계류장 등이 설치될 예정입니다. 항공 수요는 이천이십삼 년 삼십칠만 명, 이천오십삼 년에는 오십팔만 명으로 예측됐습니다. 공항이 없어 인천이나 청주 공항을 이용하려면 두 시간 넘게 걸려야 했지만 서산 공항이 생기면 삼십 분 정도로 단축됩니다.
본격적인 취항이 되면 관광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특히 인근 대산항과 중국 사이에 국제 뱃길이 곧 열릴 예정이어서 서산공항이 개항하면 침체된 충남의 관광산업이 하늘길과 뱃길을 통해 새롭게 도약할 기회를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홍정표입니다.